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정본좌입니다. 오늘 온 곳 어디? 바로 푸조 시트로엥 전시장 왔습니다. 여기가 어디냐 하면 서울 강서구에 위치한 푸조 시트로엥 전시장. 네, 요 딜러사는 송광모터스라고 하는데, 제가 저번에 푸조 전시장을 부천에서 한번 갔었죠. 그때 가서 508 시승 한번 하고 또 뭐 시승 하나 했는데 잘 기억이 안 나네. 네, 아무튼 그렇게 차 두 대 시승을 했는데, 요번에 온 곳 역시 푸조 전시장. 푸조 전시장에서 뭘 탈지 모르겠네. 푸조 아니면 시트로엥 둘 중에 하나를 타긴 탈 텐데요. 한번 전시장 가볍게 한번 둘러보고, 그 다음에 시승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오늘 또 점심이란다. 아침이 또 기가 막힌 게 또 준비됐다고 하니까 그거까지 먹는 걸로. 그럼 차 구경 고! 여기는 지금 2층이에요. 2층. 2층 한번 둘러보겠어요. 이 푸조 전시장, 여기 강서 전시장 같은 경우에는 일단 1층에는 서비스 센터가 위치하고 있고, 여기 2층에는 시트로엥이 지금 한 3대? 3대 정도 있습니다. 요거는 칵투스. 아, 제가 사실 또 CR못이라서 <laughs> 시트로엥 알못이라서 뭐 칵투스랑 뭐 요거 한 두세 대 있고, 그 다음에 3층 올라가면 3층에 이제 푸조가 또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3층에 푸조도 간단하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 그나저나 오늘 시승을 뭘 타지? M4? 이 차가 제일 큰 것 같네요. C4 패밀리 밴이라고 하는데 약간 프랑스 카렌스 같은 느낌입니다. <laughs> 네, 좀 크긴 커요, 근데. 그리고 뭐 얘는 이제 약간 중형 SUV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지금 2층에는 이렇게 세 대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도 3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죠. 뿅! 네, 3층에 올라왔습니다. 3층엔 바로 푸조만 전시가 되어 있는데요. 차가 두 대, 한 5대 정도 있습니다. 저쪽 안쪽엔 또 예전에 시승을 했던 푸조 508, 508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다 SUV 모델이 있긴 한데 한번 구경할까요? 아, 이건 GT 이런 식으로 이제 뭐 GT 라인이라고 BMW에 보면 뭐 M팩과 같은 뭐 그런 거라고 볼 수가 있죠. GT는 아니고 GT 라인. 아, 현대도 있네. 현대도 N 라인이라고. N 라인. 네. 그리고 푸조 2008, 이건 3008, 그리고 5008. 네. 푸조도 SUV랑 모델이 다 있어요, 여기. 네. 오면 이제 푸조의 모든 차종을 또 구경할 수가 있고, 물론 또 시승도 가능하다는 점 좋죠. 가볼까요?
밖으로 나왔는데요. 네, 시승차가 일단 밖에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오늘 시승할 차 바로 이 차, 네, 푸조 C4 칵투스라고 합니다. 일단 이 차를 타고 지금 같이 한 두세 분이랑 같이 동승을 하기로 했으니까 같이 타고 목적지까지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가봐요. 날씨가 오늘 너무 좋습니다. 여기 어디? 김포 왔습니다. 오늘 시승할 차 바로 이 차. 뭔 차지? 푸조에서, 푸조란다. 시트로엥, 푸조 시트로엥에서 이제 푸조랑 근데 시트로엥이랑 같은 브랜드인가? 같아요? 네. 아무튼 시트로엥 C4 칵투스 SUV입니다. 네. 요 차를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자면 지금 요 차는 2세대예요. 작년, 몇 년도에 나왔지? 아무튼 1세대가 나오고 제법 제가 조금만 볼게요. <laughs> 2014년도네. 2014년도에 1세대가 나오고 그 다음에 요건 이제 2세대 모델입니다. 사실 1세대 하면 알 거예요. 옆에 그 약간 고무 매트 같은 거 알죠? 그거 진짜 아니었거든요. 근데 2세대는 확실히 달라. 오, 괜찮아. 일단 외관 한번 둘러볼까요? 네. 약간 코나필 약간 나긴 나요. 코나필. 네. 요거 보니까 여기가 헤드라이트 안개등인가? 안개등. 사실 요것도 좀 깔끔하긴 해요. 저번에 원래는 여기에 딱 그냥 이런 식으로 여기 엠블럼이 딱 떨어져 있었는데 약간 크롬으로 이렇게 똑같이 연결시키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제가 이번 리뷰를 사실 준비를 하나도 안 했어요. 그래서 이 카탈로그 요거는 17인치, 네, 원래 16인치랑 17인치 두 가지가 들어가는데 요건 17인치 모델이에요. 네, 그리고 사실 이게 스포츠 뭐 SUV가 아니다 보니까 타이어 같은 것도 그냥 약간 심플하게 노멀로 들어가요. 뭐 들어가나? 넥센 들어가나? 아, 굿이어네, 굿이어. 차를 아까 전에 제가 둘러보다가 약간 특이점을 찾았어요. 창문이 여기 내려오는 게 있는데 뒤에는 없어요. 약간 특이하지 않아요, 이거? 이렇게 특이하죠? 이게 또 옛날 버스의 그 감성 알죠? 이거 창문 내리는 거 말고 이렇게 뒤에 맨 뒷자리만 이렇게 열어주는 거. 아, 멀미 오지겠는데. <laughs> 아, 약간 그 슬픈 기억이 좀 나는. 하지만 요런 것도 약간 특이하긴 한데, 제가 이걸 또 어디서 봤냐면 246 M3, 246 M3 뒷창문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신기하죠? 네. 하지만 그 창문은 자동이라는 거, <laughs> 요건 수동이라는 거. 네, 이렇게. 신기해요. 맞죠? 그리고 테일 램프 디자인은 뭐 그냥 전반적으로 깔끔해요. 뒷모습은 사실 뭐 크게 소개할 게 없는 것 같아요. 네. 트렁크 한번 볼까요?
약간 놀란 건 차 사이즈가 진짜 작은데 트렁크 실내 공간은 생각보다 엄청 깊어요. 맞죠? 이거 한 뼘, 둘, 셋. 네, 생각보다 넓고, 네, 높이도 생각보다 많이 나오고, 트렁크 공간은 저번에 제가 최근에 렉서스 UX도 시승했는데 그 차도 생각보다 좀 공간이 많이 나오긴 했었는데 이 차도 트렁크 공간은 생각보다 괜찮아요. 네. 물론 자동 이런 거 기대하면 안 되고. 실내를 일단 들어왔습니다. 실내 분위기 뭐 깔끔하죠. 네, 약간 요거 약간 가방 같은 느낌인데 요거 약간 특이해요. 이거 또 여성분들이 요런 것도 진짜 좋아할 것 같은데 약간 여성분들이 좋아할 만한 디자인 맞죠? 뭐 각종 여기서 이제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생각보다 뭐 설정할 수 있는 게 많진 않아요. 그리고 아쉬운 점은 내비가 좀 없다는 거. 물론 사실 수입차 내비를 제가 주변에도 수입차 타시는 분들이 많은데 수입차 내비 쓰시는 분들을 본 적이 없어요. 물론 저 역시도 안 쓰고 있고. 네. 그리고 여기 스타트 버튼, USB 충전, 그 다음 드라이브 모드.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는 이제 뭐 표준, snow, 뭐 mud, sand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돌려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 밑에 기어봉, 요건 이제 S 스포츠 모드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사이드. 네. 요렇게 사실 전체적으로 봤는데 옵션을 기대하긴 사실 힘든 것 같아요. 네. 시트 같은 경우엔 이제 직물 시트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사실 요즘에 가죽 시트나 이런 것도 많잖아요. 천연 가죽, 뭐라고 하지? 나파. 네, 나파 가죽 시트 이런 거 많이 들어가는데 약간 아날로그 <laughs> 감성인가? 네, 그리고 여기 이거는 열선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통풍 시트가 없다는 점 조금 아쉽죠. 네. 이제 소형 SUV인 점을 감안하면 뒷자리가 사실 많이 좁긴 해요. 네. 앞자리를 제가 이제 어느 정도 탈 수 있을 만큼 세팅을 하고 뒷자리 공간이 요 정도 나오는데 제가 살짝 들어가 보면 네, 꽉 차요. 꽉. 물론 뭐 이 꽉 차는 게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외관이랑 그리고 실내까지 간단하게 둘러보았습니다. 사실 이 차가 SUV인데 약간 소형 컴팩트 모델이에요. 요즘에 이런 차가 또 겁나게 잘 팔리죠. 네. 물론 요즘 약간 이것도 차도 양극화 되어 가지고 완전 큰 차, 아니 완전 작은 차 이런 식으로 이제 약간 많이 나눠지고 <laughs> 요 모델들이 많이 팔리더라고요. 그래서 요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컴팩트 SUV인데 외관 한번 둘러봤으니까 잠시 후에 이제 커피 한잔 먹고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 네, 타보면서 이제 뭐 어느 정도인지. 그러면 잠시 후 봐요. 네.
시트로엥 C4 칵투스 모델을 이제 시승을 하고 있습니다. 차량이 1.5 1500cc 디젤인데 평균 연비는 이 차가 15에서 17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푸조나 시트로엥을 사는 가장 또 큰 이유 중 하나는 아무래도 연비, 그렇죠. 연비가 아닐까 싶은데요. 이 차 역시 출력이나 뭐 그런 걸 기대하기는 사실 좀 힘들고 연비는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일단 승차감은 생각보다 괜찮아요. 네. 이거 이번에 2세대 들어오면서 약간 서스펜션 쪽에 약간 손을 봤다고 하는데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그리고 물론 뭐 약간 옵션 같은 경우도 많습니다. 뭐 전방 추돌 옵션도 있고 차선 이탈 방지, 그리고 저쪽에 보시면 사이드 미러에 이제 후측방 감지 시스템 등 뭐 옵션 편의상 안전 옵션은 이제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다만 편의상이나 뭐 내비 이런 게 좀 안 들어가 있는 게 좀 아쉽긴 하고요. 그리고 시트 착좌감은 아까 전에 말씀한 대로 가죽 시트가 아니고 직물이에요. 직물인데 약간 소파에 앉아 있는, 천 소파에 앉아 있는 듯한 그런 느낌? 네, 직물인데도 고급스럽고 괜찮아요. 괜찮지 않아요?
네, 괜찮아요.
시승을 좀 길게 하면 좋긴 한데 이번에 강서 전시장에서 저희 시승 코스인 여기 김포 마리나까지 구간이 좀 짧다 보니까 좀 많은 걸 이제 느껴보지는 못한 게 좀 아쉽긴 해요. 네. 출력 한 얼마 잘 나가나? 확실히 좀 나가는 건 좀 아쉬워요. 네. 이게 2.0 디젤이면 그래도 좀 시원하게 나갈 텐데 1.5 1500cc 밖에 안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출력 면에서는 소형 SUV인데도 조금 답답한 건 있네요. 네. 명가 추어탕 왔습니다. 명가 보이나요? 네. 여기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경기도 어떤 맛집, 어떤 맛집, 어떤 맛집, 어떤 맛집.
으뜸, 으뜸, 어뜸 말고.
네, 경기도 어떤 맛집. 네, 명가 추어탕. 부천에 위치한 곳인데 제가 예전에도 한번 왔었는데 추어탕 맛이 또 기가 막혀요. 추어탕 알죠? 또 정력이 좋은 거 먹고, 아쉽지만 그건 됐고, 아무튼 명가 추어탕에서 아침 먹고 그리고 이제 새들을 이제 간단하게 뭐 엔딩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네.
오늘 반나절 정도 시승을 했는데요. 제가 시승한 모델은 시트로엥의 C4 칵투스 모델입니다. 일단 전반적으로 소형 컴팩트 SUV인데 디자인 같은 경우에 약간 호불호가 갈리긴 갈리죠. 근데 확실히 1세대보다는 훨씬 나아졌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실내 레이아웃 같은 경우에도 깔끔해요. 전반적으로 깔끔하고 편의사항 같은 게 조금 많이 없어서 아쉽긴 한데 그래도 안전장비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연비는 이제 디젤이다 보니까 확실히 연비도 잘 나왔고요. 소음도 생각보다는 조용했습니다. 네, 소형인데 다른 푸조보다는 오히려 시트로엥이 좀 더 조용하고 좀 더 승차감도 좀 좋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듭니다. 뭐 가까운 전시장 푸조랑 시트로엥 뭐 시승하고 이렇게 해볼 수 있으니까 여기 강서에 위치한 송광모터스 한번 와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네, 그러면 이번 시승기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려요. 네, 고맙습니다.